아침부터 목이 따갑다. 밤새 공기가 진짜 메말랐어.
그러니까 나도 코가 막혀서 새벽에 깼다니까?
가습기 하나 있어야 하는데 전에 쓰던 건 냄새나서 버렸잖아.
맞아. 청소해도 냄새가 안 빠지더라. 플라스틱이라 그런가 봐.
가습기 청소가 왜 이렇게 힘들까? 한 번만 잘 닦아도 세균이 남는다니 좀 찝찝하더라.
그래서 이번에 완전 다른 걸로 바꿨어. 진짜 세균 걱정 없는 가습기로. 이게 바로 일리안 스텐 듀얼 무선 미니 가습기야.
작고 깔끔하다. 색깔도 예쁘다.
그치? 디자인도 좋지만 진짜 핵심은 내부야. 이건 국내 최초 진동자 교체형 가습기거든.
진동자 교체형? 그게 뭐야?
가습기에 물을 분사시키는 부품이 진동자인데 오래 쓰면 세균이 끼고 성능이 떨어져. 이건 아예 새 걸로 교체할 수 있어서 항상 깨끗하게 쓸 수 있어.
청소 안 해도 새 것처럼 쓸 수 있다는 거네?
응, 그게 진짜 포인트야.
그리고 수저가 스테인리스야?
응, 304 스테인리스 수조라서 끓는 물에 30초만 담그면 세균이 99.9% 죽는데.
이건 살균제도 필요 없겠다.
맞아, 살균제 걱정 없이 열탕 소독으로 끝.
아니, 이걸 공원에서도 쓸 수 있어?
응, 무선이니까 어디든지 쓸 수 있지. 배터리도 4500mAh라 싱글 모드는 12시간, 듀얼은 6시간 간대.
전에 쓰던 건 콘센트가 없어서 못 썼잖아. 이건 진짜 휴대용이네.
그리고 이거 봐. 분사량이 듀얼이라 확실히 풍성하지?
분사 높이도 높다. 공원 공기가 이렇게 촉촉해지는 느낌 처음이다.
그리고 조용하지? 소리 거의 안 들리잖아.
새소리보다 조용한데?
저소음 30dB 설계래. 밤에도 완전 무소음 수준이야.
기존 가습기는 냄새 많이 났었는데.
그게 바로 플라스틱의 문제야. 스크래치에 세균이 남아서 청소해도 냄새가 안 빠져.
근데 일리안은 냄새가 하나도 없다.
스테인리스라 표면에 매끈해서 세균이 번식할 때 틈이 없대.
분사도 균일하고 입자도 고와.
그리고 열탕 소독이 되니까 관리가 훨씬 간단하지.
예전엔 가습기 청소가 일이었는데 이건 그냥 교체로 끝나니까 진짜 편하다. 이거 밤새 켜놨는데 물도 안 새고 진짜 조용하다.
응, 습도도 적당히 유지되고 목이 하나도 안 아파.
이전 가습기는 밤에는 소음 때문에 꺼버렸는데 이건 켜놓고 자도 몰라.
듀얼 분사라 공기가 금방 촉촉해지고 수면 모드라 밝은 불빛도 꺼져서 편해.
확실히 깨끗하고 촉촉한 느낌이야. 냄새도 없고 공기 자체가 바뀐 기분이야. 이거 진짜 괜찮다. 청소도 안 하고 냄새도 없고 공기도 상쾌해.
요즘은 청소하는 가습기보다 관리 없는 가습기가 더 대세래.
확실히 그럴만하다. 진동자 교체형은 처음 들어봤거든?
이제 가습기도 바뀌었지. 청소 대신 교체, 플라스틱 대신 스테인리스.
이건 진짜 누구한테든 추천할 만하다. 특히 아이 있는 집이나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한테 완전 강추야.
세균 걱정 없는 진짜 위생 가습기 일리안으로 공기를 바꿔보세요.